제가 무지개 얘기하고 포용 화합 얘기했더니 그러면 잡탕 하자는 거냐 이렇게 또 얘기할 것 같아요. 각자 의 특색들을 다 유지하되 우리 구성원 모두가 푸른색을 선택했을 때 가진 기대 또 우리가 해야 될 원리와 원칙 가치 이걸 잃어보지는 않습니다. 그 일부 언론에서 세상에 뭐 보수에만 자리 다 주면 그러면 저 그, 집권할 때 도움 주는 사람은 뭐냐, 이런 이상한 기사도 막 쓰고 그러던데, 뭐다 주긴 뭘다 줘요. 이 중에, 국무위원 중에, 우리 송 장관님? <laughs> 우리 시약시장님 또, 또 있나? 뭐 약간 있겠지. 예, 중간쯤. 예, 그런 억지가 아니고, 대체적, 이 주류적 입장, 예, 이건 다 유지를 하고, 근본적인 가치와 원칙, 기준은다 유지하는데, 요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, 가급적이면, 그게 훼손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넓게, 인재도 넓게, 운동장도 넓게, 이렇게 써야 된다. 그런 차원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잡탕을 만들자는 건 아니고, 조화로운 오색빛깔 무지개를 만들자, 파란색 중심에. 그런 얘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네.